교회도 적고 성도도 많지 않은 목사가 한국 교회의 큰 교회 목사님들, 지도자 되시는 분들에게 이런 글을 올리고 또 이런 설교를 한다는 이 자체는 상당히 부담스럽고 망설여지는 일입니다. 성경을 보면은, 사도행전을 보면은 스데반 집사가 그 당시에 지도자들이죠. 그 당시에 지도자들 되는 공회원들을 있는 데서 이렇게 설교를 했어요. 아주 짧게. 예. 목과 귀에 할례받지 못한 사람들아, 어찌하여 당신네들이 깨닫지 못하느냐. 아주 설교를 짧게 했어요. 그 설교가 끝나기 무섭게 돌이 막 날라왔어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는 그 돌을 맞으면서 조만큼도 원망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주님이 계시는 보좌를 봐요. 그럴 때 하나님이 스데반 집사에게 큰 힘을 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그 모습을 하나님이 스데반 집사에게 보여주셨어요. 나는 이 말씀을 보면서 스데반 집사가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그 예수님 얼굴만 보셨을까? 그, 그때의 스데반 집사에게 얼굴을 보여주신 우리 예수님이 스데반 집사를 향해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셨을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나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스데반 집사야, 참 잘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에휴, 돌을 맞더라도 건방지다고 욕을 먹더라도 나만이라도 좀 하자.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면은요, 이 밤마다 웁니다. 내 마음이 답답하고 내 마음이 너무너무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왜 이렇게 울었을까요? 밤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그런 생활을 하면서도 전혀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지 못했어요.
그 깨닫지 못하는 그 모습을 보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밤마다 우는 거예요. 열왕기상을 보게 되면 엘리야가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무시해요. 그리고 바알을 섬깁니다. 우상을 섬깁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과 함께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 하나 그거는 그릇된 길이라고, 그거는 진리의 길이 아니라고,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아니라고, 그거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길이라고 외쳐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이럴 때 엘리야는 죽을 각오를 하고 갈멜산에 올라갈 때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올라갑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이 참신인 것을 믿는 사람은 나를 따라와라. 그리고 갈멜산에 올라갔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엘리야의 그 안타까운 외침에, 엘리야의 그 눈물 어린 호소에 한 명도 엘리야의 말에 동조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만큼 그 시대가 병들고 무너지고 더러워지고 타락의 타락의 연속이 됐던 시대예요. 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난 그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 우리 하나님 말씀하셨죠. 크게 외쳐라. 아끼지 말고 외쳐라. 사람 두려워하지 마라. 사람 눈치 보지 마라. 진리가 아닌 걸 보면 아니라고 외쳐줘라. 아, 누군가는 이 시대에 엘리야가 되고 예레미야가 돼서 정말 무너져가는 한국교회를 향해서 외쳐야 되고 울어야 되고 하소연해야 되고, 그래서 오늘도 참 이 설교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지금 목사님들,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닥치고 또 앞으로 닥쳐요, 닥치는 문제, 해결해야 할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내가 수백 번 이 자리에서 강조를 했습니다. 종교 통합 문제를 어떻게 막을 것이냐? 응? 이걸 어떻게 막을 것이냐? 이거는 하나님을 배신하고 이거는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이라고 성경에 기록이 됐고, 하나님께서는 나하고 다른 거하고는 하나가 될 수 없다.
사귀지도 말라, 만나지도 말라, 멀리 피하라, 이렇게 우리 주님 말씀하셨는데, 자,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 문제를 어떻게 막을 거냐? 종교 통합 문제가 있어요. 자, 무슬림이 몰려와요. 자, 앞으로 무슬림이 몰려올 게 아니라 지금 몰려왔어요. 지금 이태원을 가보세요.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가? 그들끼리 모여서, 그들끼리만 모여서 기도하는 기도의 장소가 곳곳에 지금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지도자 되시는 목사님들, 왜 이렇게 한국의 현실을 볼 줄 모릅니까? 자, 이뿐입니까? 이단에 관한 문제, 이거 어떻게 해결할 겁니까? 이번에 대법원에서도 판결 나는 거 보세요. 이건 누가 막을 겁니까? 예? 아, 이단을 가지고 이제 이단이라고 말 못하는 시대가 이제 왔는데, 자, 차별금지법. 지도자 되시는 목사님들, 이것만은 생명 걸고 막아야 됩니다. 이것만은 생명 걸고 막아야 돼요. 그것이 지도자들이 하셔야 할 일 아닙니까? 그게 사명 아닙니까? 차별금지법 통과되면 한국교회 끝납니다. 어떻게 나가서 전도할 겁니까? 예수님만이 구원이요, 예수님만이 생명이요, 예수님만이 진리요, 예수님만이 믿어야 천국 갑니다. 이거 기독교의 복음의 생명이 이건데, 이거 하면은 잡아들어가고 벌금을 내는데 어쩔 거요? 차별금지법만큼은 막아야 됩니다. 자, 지금 발등에 떨어진 불이 있어요. 이제 내년부터 시행이 됩니다. 이 성도들이 이 문제를 잘 모릅니다. 이 설교를 들으시는 성도님들, 이 설교를 잘 들으세요. 아마 여러분들의 소문은 아, 내년부터 교회도 세금을 내야 된대, 세금을 내야 된대, 아마 요 정도로만 성도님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맨 처음에 시작이요, 종교 과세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종교 과세와 종교인 과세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종교 과세를 먼저 하려고 그랬어요, 정부에서. 그럼 종교 과세를 하려면 약 한 서른다섯 가지가 해당이 돼요. 이걸 이제 절충을 하고 절충을 절충을 해가지고 종교 과세 거기다가 종교인을 집어넣은 거예요. 인을. 이건 사람이거든요. 잘 이해가 잘 안 가죠. 종교 과세라는 거는 수입 지출 하나부터 열까지 쫙 보고를 해야 돼요. 그러고 분기별로 잘못하면 세, 세무조사를 받아야 돼요. 이게 종교 과세예요. 처음에 정부에서는 이걸 들고 나왔던 거예요. 종교 과세를. 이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래서 이제 조금 조금 절충을 하고 절충을 한 것이 종교인 과세인데, 여러분들은 상관없고 목사가 그 교회에서 사례비를 받는 거에 한해서만 지금 세금을 내게끔 돼 있는 것이 종교인 과세예요. 그래서 나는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이걸 목사님들 애진, 애진장에 막았어야 돼요. 왜 종교인 과세까지 양보를 합니까? 예? 목사님들, 이 단추 있죠? 단추 하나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가. 단추 하나가 끼워지면 두 개, 세 개 그냥 끼워지는 거예요. 지금 하나가 끼워져요. 지금 하나가 끼워졌어 이제. 그럼 두 개, 세 개 그냥 끼워지는 거예요. 자, 그럼 왜 이렇게 할까? 왜 이럴까? 그동안 우리 한국 기독교가 한국에 들어온 지 백삼십일 년이 지금 됐는데 왜 이렇게 기독교 단체가 그냥 여기서 얻어맞고 여기서 얻어맞고 여기서 발길질 치고, 아, 왜 이렇게 지금 무시를 당하고 왕따를 당하고 있을까? 왜 그럴까? 이유가 뭘까? 이유가 뭘까요? 힘이 없죠. 아멘이에요. 힘이 없어요. 힘이 없으니까 무시를 당하는 거죠. 우리는 우리가 크게 생각하면 이거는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 마귀의 역사고, 복음을 막고 복음을 방해하는, 즉 또 한 말한다면 말세의 이런 징조예요. 우린 이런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꼭 명심해야 돼요.
어떻든 우리 기독교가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래도 제대로 예배드리고 제대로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는 생명의 제단 되기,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지도자들이 하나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가 되지 않으면 앞으로 더 큰 불행한 일이 올 겁니다. 그래서 나는 한국 교회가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 한국교회연합회, 한국기독교연합회, 우선은 이 세 군데 단체만이라도 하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 기독교 이단을 제외한 정통 기독교 단체들이 이제는 하나로 뭉치면은 못할 일이 없어요. 어떤 것도 다 할 수 있어요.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요. 해결 못할 게 어디 있어요? 천만 명인데, 천만 명. 얼마나 강하고 얼마나 강한, 어느 누구도 무시 못할 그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큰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단체가 될 텐데, 이게 쪼개지고 또 여기서 또 쪼개지고 큰일 났어요. 그래서 나는 우리 지도자 되시는 목사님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일 첫 번째요. 우리 목사님들, 목사님들 개인 생각하지 마시고요. 목사님들이 개인 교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목사님들이 목회하시는 개인 교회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한국의 전체적인 교회의 앞날 그리고 성도들을 생각을 좀 해주세요. 무슨 말이냐? 내 교회만 되면 잘 되면 되지 뭐. 우리 교회만 부흥되면 되지 뭐. 아, 나한테만 다른 이상 없으면 되지 뭐. 아, 나만 좀 이러면 되지. 이런 생각을 좀 내려놓으시고, 믿어져요? 한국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라면 우리 교회를 생각하기 전에, 나를 생각하기 전에 우리 한국 교회 육만여 교회와 팔백육십만의 양떼들을 생각해 달라 이겁니다. 나를 생각하기 전에, 내 교회를 생각하기 전에. 자, 우리가 에스더를 보면은 아주 유다 민족이 좀 망하게 됐어요.
유다 민족이 아주 멸절하게 됐어요. 지금 아주 어려운 일을 닥치게 됐어요. 그러할 때에 에스더라는 여인이, 아멘이에요. 이 에스더도 맨 처음에는 왕 앞에 나가지 않으려고 그랬어요. 그때의 법이 왕이 부르지 않고서는 함부로 왕 앞에 나가면 죽어요. 안 나가려고 그랬어요. 그 에스더의 삼촌 모르드개가 한마디 합니다. 에스더야, 네가 왕후가 된 거는 네가 잘나서 왕후가 된 게 아니라 네가 왕후가 된 거는 할렐루야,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삼으신 거야. 에스더도 처음엔 돌 맞을까 봐 두려웠죠. 삼촌 나 못 나가요. 그럴 때 삼촌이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너를 우리 하나님께서 왕으로 삼으신 것은 지금 멸망 직전에 있는 유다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세우셨어. 이 말에 에스더가 용기를 갖고 모든 백성들에게 금식을 하게 하고, 저도 금식을 하고, 그리고 왕 앞에 나갈 때에 뭐라고 나갔나요? 난 죽으러 간다. 그 말하고 갔어요. 죽으러 간다. 나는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 한국교회 대형교회 목사님들, 큰 교회 목사님들, 내노라 하는 목사님들, 많이 배운 목사님들, 그러한 목사님들이 에스더의 사상을 갖고, 그러한 목사님들이 엘리야의 사상을 갖고 이 한국교회를 위해서 죽을 수는 없나요? 하나님의 미랄이 될 수 없나요? 희생이 될 수 없나요? 한국교회를 위해서 말이에요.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목사는 이러한 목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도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요. 산산조각내게 하는 것은 마귀가 하는 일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왜 쪼개집니까? 왜 산산조각이 납니까? 왜 자꾸 갈라집니까? 왜 그렇습니까? 개인 욕심 때문에. 두 번째, 우리 한국교회 지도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명예 욕심 내려놓으십시오. 이것 때문에 지금 갈라지고 이것 때문에 또 쪼개지고, 물론 뭐 마음이 안 맞는다, 교리가 안 맞는다, 또 뭐가 안 맞는다 이런 건 있겠지요. 그러나 그건 부수적인 문제고요. 내가 이야기하는 건 큰 틀에서 생각하자 이겁니다. 큰 틀에서. 이단을 제외한 나머지 정통 교단은 하나가 되자 이겁니다. 지금 내 마음에 조금 안 들더라도 받아들이자 이거. 왜? 한국 교회를 위해서. 또 두 번째는 명예의 욕심을 내려놓지 않으면 하나가 안 돼요. 우리 목사님들 빌립보 삼 장을 보면은 바울 사도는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나에게 물질이 오든 대표회장이 오든 총재가 오든 난 그걸 다 배설물로 여기고, 할렐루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하나님 앞에 참 목자라고 인정받는 사도가 되기를 원한다. 목사님들 모세 보세요. 모세. 히브리 십일 장 이십사 절인가 거기를 보면요, 모세는 믿음으로 장성하여 바로 공주의라는 그 명예를 그걸 다 거절했어요. 목사님. 목사님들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 문제는 꼭 기억하세요. 종교 통합 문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차별금지법 국회에 만약에 접수가 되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막을 준비 되셨나요? 몰려온 무슬림 관계 이단 문제, 지금 발등에 떨어진 종교인 과세 문제가 종교 과세로 바꿔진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대비책이 있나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가 돼야 됩니다.
여호수아를 보면은 여리고성이 무너지기 전에 여호수아, 제사장, 백성들이 하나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지금 모든 기독교 단체가 한 목소리를 내야 된다 이거죠. 그럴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우리가 하나가 돼서 한 목소리를 낼 때에 저들은 무너집니다. 하나의 미락이 되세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가 돼야 되고, 한 나를 생각하고 있는 한국교회를 넓은 넓은 데서 한국교회를 생각해야 되고, 두 번째는 명예 욕심, 감투 욕심, 이걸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의 밀알이 돼야 되겠다. 순교자도 있잖아요. 복음을 위해서 목까지 잘리지 않습니까? 감옥까지 가지 않습니까? 이런 순교의 사상을 갖고 우리 한국교회 지도자 되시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하나가 되십시오. 하나가 안 되면 절대 안 됩니다. 무시당합니다. 우리가 정부에 협조할 것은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야지요. 국민이니까 나라가 원하고 나라가 필요하고 정말 나라의 발전이 있다면 어떤 것도 희생을 무릅쓰고 협조를 해야 되지요. 내가 말씀드리는 건 우리 기독교인은 뭘로 교회가 운영이 되느냐? 여러분들이 십일조예요. 맞죠? 감사헌금이에요. 그럼 십일조는 직장 나가는 분들, 공무원들 세금 일단 띄었어요. 실제 따지고 보면 이게 이중과세입니다. 세금 다 띄고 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또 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부에서 허락하니까 하는 건데, 더 이상은, 더 이상의 두 번째 단추는 안 껴줬으면 좋겠어요. 이걸 우리 지도자 되시는 목사님들에게 부탁드리는 거예요. 다시요. 애진장에 바늘구멍이 났을 적에 미리 막았어야 된다. 아멘. 첫 단추 낄 때 아예 말렸어야 된다. 그런데 이제 내가 생각할 적엔 첫 단추 낀 걸 풀 수는 없어. 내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두 번째 단추는 끼지 않게 했으면 좋겠다. 목사님들 제발 하나가 됩시다.
이단을 제외한 나머지 정통 기독교 단체들은 나를 내려놔야 됩니다. 나를 내려놓지 않으면 절대 하나가 되지 못합니다. 한국기독교 총연합, 한국교회연합, 한국기독교연합, 우선적으로 이 세 개 단체는 하나가 돼야 됩니다. 이 단체만 하나가 돼도 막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한국교회 지도자 되시는 목사님들 꼭 이렇게 해주시기를 정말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